안녕하세요. 세로뉴스 노지수입니다. 지난 5월 10일 경희대학교 총학생회 희로의 탄핵 공동 성명문이 발표되면서 축제에 관한 여러 문제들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봄 대동제를 함께할 기획사 선정에 대한 문제였던 만큼 총학생회 탄핵과 축제 개최 여부에 대한 의견이 분분했는데요. 결국 5월 15일과 16일 모든 단과대학과 중앙동아리 연합회를 포함한 중앙운영위원회 긴급회의가 실시되었습니다. 중앙동아리 연합회의 입장문에 따르면 회의 결과 연예인 공연을 포함한 학생 참여 부스, 주점, 메인 무대가 모두 취소되었으며 총학생회의 탄핵안이 가결되어 추후에 탄핵 총투표를 진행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16일 긴급회의 직후 축제 불발에 대한 캠퍼스 내 모든 단과대학 및 특별대표기구 회장단의 입장문이 발표되었죠. 축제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임의로 계약되어 있던 논란의 기획사와 함께해야 했음을 밝히며 총학생의 잘못을 용인할 수 없는 불가피한 선택이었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이에 덧붙여 1학기 축제에 배정된 1억 5천만 원을 2학기로 이월해 다음 축제 운영에 힘쓰겠다고 답했는데요. 많은 학생들이 기대해왔던 2023 봄 대동제인 만큼 교내 학생들의 아쉬운 마음을 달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추후 공지될 총학생회 탄핵안 투표 관련 내용은 중앙동아리 연합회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로뉴스 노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